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역시 금융회사들은 서로가 다 연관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자본으로 다 전체를 다 통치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로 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알아볼 건 이제 로스차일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겁니다. 에스비아이 우리 많이 들어봤죠. 근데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알쓰리 Corda 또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알쓰리가 알쓰리인지 그 서비스가 이제 미국 나스닥에서도 이제 쓰인다라고 해서 이제 알쓰리 또 리플 또 연관이 있지 않습니까? 회원사이기도 하고요. 이거를 갖다가 좀 종합적으로 우리가 머릿속에 좀 집어넣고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나중에 어떤 기사를 보더라도 아, 이게 좀 이제 이렇게 움직이겠구나라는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오늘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사 공식 파트너가 이제 그 공식 홈페이지에는 삼백 플러스 돼 있어요. 근데 얼마 전만 하더라도 이게 이제 삼백오십 명 돼 있는데 좀 줄였는 거 보니까 바꿨나 싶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예, 예전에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다른 기사에서는 삼백오십 플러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우연인지 알쓰리 홈페이지 들어가잖아요. 알쓰리 홈페이지 들어가면 그 설명이 어떻게 되냐면 삼백오십 이상의 그 이제 그 회원들이 파트너십가 있다 해가지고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알쓰리 파트너십 회원사나 리플 파트너십 그 이제 개수나 참 비슷하다. 그래서 알쓰리가 리플 아니냐. 심지어는 이제 최근에 그런 루머도 있었어요. 리플사가 알쓰리를, 알쓰리를 인수한다 라는 이제 소문까지 돈 적이 있었어요. 아직 확실한 팩트는 없지만, 어, 그랬던 적도 있었고요. 알쓰리의 이제 서비스는 이제 코다죠. 그래서 코다가 언제, 어, 론칭했냐면 이천십육 년에 론칭을 했는데 이게 전체적인 흐름이에요. 알쓰리라는 그 이제 큰 그 틀, 이제 회사는 이천십사 년 구월에 세워졌고 쭉 내려오다 보면 여기 Corda Enterprise 론칭 돼 있고, 뭐 Corda 처음에 이제 나온 코다가 이제 십육 년에 나왔고 이천십팔 년에 Corda Enterprise가 나왔던 거거든요. 이 흐름만 조금 이제 알고 가실게요. 왜냐하면 이제 리플 이야기도 좀 해야 되니까. 그럼 아, 이천십육 년, 십팔 년, 십사, 십육, 십팔 이러니까 한 뭐 이 년씩 끊어서 생각하니까 쉽죠. 자, 보실게요. 그럼 원래 알쓰리랑 리플이랑 안 친했던 거 알고 계시죠? 이천십팔 년 일월 십오일 끝없는 리플 알쓰리 십삼 조 규모의 소송 전쟁, 리플 또 한 번 맞고소란 기사가 있었는데, 이게 원래 이때였어요. 이천십육 년 여름 리플의 크리스 라르센 전 씨이오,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 바뀌었죠. 이 크리스 라르센 이사로 올라갔고요. 이사위로 올라갔고, 블록체인 컨소시엄 알쓰리와 계약을 맺었다. 계약 내용은 알쓰리가 리플사의 은행들의 계약 체결을 놓고 이천십구 년까지 리플의 암호화폐인 엑스알피를 최대 오십억 개까지 개당 영 점 영영팔오 달러, 정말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권리를 줬는데 이제 말을 바꿨죠. 그래서 이때 그래가지고 이천십칠 년 칠월 알쓰리 리플이 해당 계약을 이행하지 않았다. 그래서 소송을 제기했는데, 아, 하지만 리, 미국 델라웨어주 법원은 두 회사가 델라웨어주 소속법인이 아니라 소송을 취했다. 우리 지역이 아니야 라고 했는데 제이 라운드 붙었습니다. 그래서 소송은 캘리포니아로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천십칠 년 리플사는 캘리포니아주 법원의 알쓰리가 리플사와 은행사의 계약 체결을 담당 계약상 의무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리플사는 그래요. 알쓰리 너희 좀 무리하고 좀 리-, 은행하고 좀 이어주는 걸 좀 해야 되는데 뭐 받기만 저렇게 싸게 받냐. 알쓰리 입장에서 야, 너 계약 단가 해주겠는데 왜 단가 안 지켜? 개수 왜 안 지켜? 계약, 근데 이제 리플사는 계약 파기는 당연, 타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뉴욕주 법원에서 알쓰리가 리플사 상대로 제기한 XRP 지급 소송이 진행됐으면 리플사는 일월 오일 해당 사건에 대한 소송 취하를 법원에 신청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됐는데 보세요. 십육 년 여름에 해가지고 알쓰리와 계약을 맺었다 했죠. 보세요. 십육 년 이때쯤에 보면 코다 나왔을 때예요. 그죠? 요때쯤. 요때 조금 지나고 이제 리플사가 이제 요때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얼마 안 있다가 리플랩스 알쓰리 컨소시엄 XRP 소송 합의 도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결국 화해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여기, 여기 화해를 해가지고 협-, 합의 조건은 공개되지 않았다. 우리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때 좀 이 화해하는데 좀 결정적 역할을 한 인물이 있어요. 바로, 어, SBI Holdings의 키타오 요시타카, 요시타카 키타오 이 회장입니다. 회장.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화해를 하고 나서요. 화해 언제 했다고요? 구월. 그러면 이제 한 달 뒤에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 이어 에스비아이 알쓰리 아시아 창설 의지. 이게 나와 있죠. 앞으로 알쓰리사가 가상화폐 엑스알피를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가겠다 말했다. 누가요? 알쓰리사의 소송 문제 해결이 노력한 기타오예요. 진짜 못합니다. 기타오 회장이었다. 알쓰리에 엑스알피를 쓰게 한다. 리플과 알쓰리 화해로 에스비아이 알쓰리 아시아 창설로 발돋움했다. 자, 보십시오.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가 삼억을 맡고 있는 내외, 내외한 일어난 컨소시엄은 이달 사일 리플사의 분산 원장 기술 어, 디엘티 엑스커런트를 활용한 스마트폰 송금의 머니탭을 선보이고 있다.
에스비아이 머니탭 선보였다. 앞으로는 어, 뭐 확대할 단계다. 리플사의 지분 십 퍼센트 정도 보유한 에스비아이. 구 퍼센트란 말도 있고 뭐 십 퍼센트란 말도 있는데 아무튼 대충 그 정도입니다. 아무튼 많다는 소리예요. 에스비아이가 곧 리플이다라고 얘기해도 뭐 그 정도 영향 끼칠 정도니까 십 퍼센트면은 리플사의 기술 머니탭으로 구현한 것처럼 리플사 디에이티 혹은 엑스알피를 이용한 국제송금 효율에 나가겠다 강조했다. 에스비아이는 알쓰리의 또 외부 최대 주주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에스비아이가 리플사의 또 최대 주주이기도 하고요. 알쓰리 외부 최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결국 그러니까 에스비아이가 리플도 잡고 있고 알쓰리도 잡고 있으니까 이거, 이거 둘을 갖다 화해시켜가지고 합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두 회사의 총수에게 소송 문제 해결을 강하게 압박했음을 먼저 밝히고 있다. 왜? 큰, 큰 손이니까. 두 회사에 있어서 둘 다 이게 에스비아이가 잡고 있으니까요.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갑자기 화해했다는 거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다 이게 다 이해관계가 있었던 것이죠. 자, 좀 더 한 두 달 뒤입니다. 또 이천십팔 년 십이월 육일 알쓰리 Corda 기반 결제 공개 리플 엑스알, 엑스알피부터 지원한다. 이게 갑자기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에 화해를 한 지가 이제 몇 개월 지났다가 갑자기 리플 엑스알피부터 지원하겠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Corda Settler 안에 Corda 플랫폼에서 돌아가는 하나의 그 애플리케이션, 즉 디앱에서 처음 쓰는 결제 플랫폼, 결제 그 코인이 뭐다? 암호화폐가 엑스알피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화해하고 나서 몇 달 안 있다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중간에 이해관계 이 뭔가 개입되어 있지가 않으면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천십육 년에 리플이 알쓰리에 가입을 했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제 소송했죠. 이행하지 않았다고 알쓰리가 이천십칠 년 칠월에 소송했죠. 이리저리 맞붙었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 구월 일 년 조금 지나가지고 화해했죠. 그 사이 기타 회장이 끼어들었고요. 구월에 나왔는데 이제 리플 아시아에서, 아, 에스비아이 아시아에서요. 한 달 뒤에 시월 삼십일일 에스비아이 알쓰리 아시아 창설 의지 표명했고, 그리고 또 두 달 뒤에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알쓰리 Corda 기반 결제 공개에서 처음 쓴 암호화폐가 엑스알피부터 지원한다. 자, 힘받는 에스비아이 블록체인 전략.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로 넘어갔습니다. 이번에 알쓰리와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했습니다. 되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것과 관련이 되게 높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리플 알쓰리만 생각했는데 에스비아이 알쓰리도 꽤 이거 좀 머릿속에 좀 담아놔야 된다는 거죠. 이거 좀 보실게요. 알쓰리 Corda enterprise 블록체인 플랫폼 일본 및 아시아 시장에 확산시키기 위한 조인트 벤처인 에스비아이 알쓰리 재팬을 설립하는 것이 협력의 골자고, 에스비아이 알쓰리 재팬은 SBI Holdings가 지분 육십 퍼센트, 알쓰리가 사십 퍼센트 소유한데, 웃긴 거는 SBI Holdings가 또 알쓰리의 뭐다? 여러분? 외부 최대 주주다. 몇 퍼센트인지는 저 찾아보니까 잘 안 나와요. 이건 비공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스비아이가 다 컨트롤한다. 에스비아이 알쓰리 재팬은 Corda 플랫폼 신규 고객들에게 licensing한 사업에 주력할 예정이다. 각국에 있는 Corda 파트너 선들과 협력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잠깐 다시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일 에스비아이 알쓰리 프로젝트 실시, 리플 상용화 범위 확장 나서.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까 얘기했던 거랑 뭐 비슷한 얘기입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고요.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머니탭 이야기가 좀 나오는데요. 이때 일본 내에서 전체 해외 거래 비율의 팔십 퍼센트를 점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자, 육십일 곳 이상의 일본 은행들이 파일럿 테스트에 참여해 머니탭으로 해외 거래 처리에 성공한 바 있다. 일본 전체 해외 거래 비율의 팔십 퍼센트를 점하고 있다. 이게 좀 중요하죠. 예. 일본 내에서도 에스비아이가 또 다른 일본 은행에도 아, 좀 써봐 이러면서 이제 그러는 거죠. 자, 이천십구 년 다시 이월 이십일. 그러니까 매달 기사가 좀 이게 순차적으로 뭔가 진행되는 게 여러분 보이고 있을 겁니다. 기타 회장, 일 금융대기업 에스비아이 암호화폐 산업의 희망은 리플과 알쓰리에 달려있다. 일본의 금융대기업인 SBI Holdings의 씨이오인 요시타카 기타오 암호화폐 산업의 미래에 대해 나가노 유지해야 되는 이유로 리플과 블록체인 컨소시엄 알쓰리를 지목했다. 자, 기타오 씨이오는 cross-border 송금이 결제에서 리플 사용에 대한 실제 수요가 이미 일어나고 있으며 그 좋은 사례로 산탄데르 은행이 리플의 블록체인 기반 엑스커런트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 해가지고 산탄데르 은행이 여러분 또 산탄데르 은행에 또 투자하는 이 또 은행직이요. 은행 그 리스트를 보면 또, 또 엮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기업 이 금융 세력들은 서로 다 엮이고 엮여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유월로 또 넘어갑니다. 에스비아이 송금탭 머니탭으로 리플 XRP 결제 대중화라 되어 있는데 어, 사실은 XRP 결제는 아닙니다. 머니탭을 통하여서 지금 해외 거래하는 이게 팔십, 팔십 퍼센트 이상 뭐 육십일 개 은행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게 뭐 어떤 거냐면 어떤 구조냐면요. 음, 이게 이제 에스비아이에서 나온 자료인데 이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엑스커런트를 쓴다는 거예요, 사실은. 엑스커런트 써가지고 지금 사용하는 기술이고 XRP 쓰는 이 오디엘 뭐 그런 서비스는 아직 조금 더 이제 좀 가봐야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이제 글로 그쪽으로도 이제 확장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이제 보시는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이천십구 년 팔월입니다. 일본 SBI holdings 자회사, 에, 자회사에서 엑스알피로 배당금 지급해서 이제 그 들어보셨을 거예요. SBI holdings 투자자문 자회사죠. 모닝스타 재팬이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엑스알피로 지급한다고 밝혔다. 백 주 이상 보유한 투자자들에게 배당금으로 XRP 삼십 개를 지급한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결국은 팔천 엔 상당의 XRP 배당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백 주 이상 보유한 주주들에게 최대 팔천 엔 규모의 리플, 아, XRP 시총 삼 위에 대한 그 XRP 코인으로, 어, 배당을 제공했다.
이천십구 년 이제 유월 십칠일입니다. 다시 또 돌아가서 S, 이제 이건 뭐냐면 여러분 에스비아이에 대해서 쭉 이렇게 알아봤어요. 그래서 아, 엑스커런트도 지금 이제 머니탭으로 쓰고 실제 이제 XRP 코인으로 또 배당금을 지급하는구나. 그러니까 엑스알피를 뭔가 실제로 이렇게 좀 쓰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엑스커런트에서 아, 이제 끝났어가 아니라 좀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한국 시장에도 좀 많이 관련이 있어요. 한국 시장에는 어디랑 관련이 있냐면요. 이게 보셔야 될 게 에스비아이 리플, 코인원 손잡아, 한국 블록체인 해외 송금 지원. 그러니까 에스비아이의 거의 한국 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좀 투자도 받고 여기 되게 코인원, 코인원과 손잡아가지고 해외 송금 사업을 진행한다 해가지고 나왔었는데 이천십구 년 또 십일월 스웰이 있었잖아요. 스웰에서 어, 이거 코인원 이제 관계자예요. 크로스라는 그 해외 송금 서비스 론칭했잖아요. 코인원에서. 거기에서 나왔던 건데 이 영상이 여러분 삭제가 됐어요. 제가 다시 찾아보려니까 삭제가 돼가지고 옛날에 다행히도 블랙에서 제가 캡처 떠났던 게 있으니까 이걸로 지금 보고 계신데 코인원에서 하는 서비스도요. 역시 엑스커런트로 씁니다. 그래서 에스비아이랑 되게 또 관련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스웰에서도 이렇게 발표를 했었고 어, 여기 이천이십 년 삼월 사일이죠. 리플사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또 크로스 코인원 이거 서비스 한국 진출에 대해서도 강조를 했고, 이거 보시면 매경에서도 나왔었죠. 올해 삼월에 나왔던 거. 코인원 해외 송금 크로스 미국, 캐나다, 호주로 서비스 확대한다. 크로스 리플의 리플넷 기술을 활용한 국내 블록체인 해외 송금 서비스다. 이제는 여러분 보셔야 될 게 리플넷 안에 엑스커런트 쓸 수 있고 엑스래피드에서 확장해서도 이제 오디엘이죠. 이제 바뀐 게. 그러니까 기본 전, 기본 베이스가 리플넷이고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이제 오디엘을 언제든지 선택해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육일에 나왔던 게 또 뭐냐, 이거예요. 센트비 한패스 좀 주목하자. 센트비 한패스. 이제 리플사가 센트비 한패스 와이어 발리 여기랑 이제 한국에 있는 핀테크 기업하고 이제 파트너십 맺어 손잡았다. 근데 오른쪽 보세요. 이거 핸드폰 제가 캡처한 건데 삼성페이 들어가시면 저번에 말씀드렸죠? 삼성페이에서 센트비 또는 한패스로 해외 송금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자, 센트비 한패스 리플사랑 파트너십이다. 그리고 또 머니그램하고 관계 있다. 센트비는 또 뭐다? 여러분 머니그램하고 파트너십 맺었잖아요. 이게 이천십구 년 칠월 기사인데 한패스 할 것이다. 머니그램하고 어, 해외 세계송 coverage를 확보할 계획이다라까지 기사는 찾았는데 한다 했다 아직은 그거 못 찾았어요. 근데 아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는 여러분 에스비아이 쭉 보셨어요. 에스비아이 보시고 리플 보시고 또 밑에 한패스 해가지고 한패스 그리고 또 센트비.
그리고 한국도 지사 코인원까지 해가지고 쭉 보셨어요. 이제는 에스비아이를 또 위에서 또 컨트롤하는 데가 어디냐. 이게 뭐냐면요. 에드먼드 디 로스차일드라고, 에드먼드 디 로스차일드라고 운용자산이 무려 이거 뭐 천 원만 곱해도 백육십구조인데 유로가 한 지금 한 천삼백 원 정도 한다고 치면은 더 많죠. 더 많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 그냥 어마어마하다. 이거 말고도 이제 얘는 일부예요. 로스차일드 가문의 일부라는 게 왜냐면 로스차일드 패밀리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로스차일드 가문 우리나라로 이제 위키백과로 찾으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가문의 문장이 뭐 다 달라요. 어떻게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여기가 원래 어느 태생이냐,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나온 독일 유대계 혈통의 국제적 재정 가문이라는 거, 거기서 나왔어요. 원래 뿌리 내린 거는. 그런데 지금 세월이 지금 많이 지났죠. 이 가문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는 가족 경영이기 때문에 뭐 삼천오백에서 일조 달러다, 아니다, 뭐 오경 칠천사백조 뭐 원이다, 뭐 아니다, 미국의 중앙은행경이 연준까지 조정한다 얘기까지 흘러나오는데 여긴 추정 불능인데 또 숭흥빈 화폐 전쟁 그 저자잖아요. 저자는 로스, 로스차일드 가문의 재산은 오십조 달러, 즉 우리 돈 한 오경 원까지 이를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분이 이제 순홍빙이에요. 화폐 전쟁 저자인데 아무튼 이분이 또 이렇게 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이 가문의 후계자가 또 방한한 적이 있었죠. 십삼 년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영란은행 또 뭐 통제한다, 뭐 월가는 물론 뭐 해가지고 뭐 다 통제한다, 알 수가 없다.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되게 베일에 가려져 있죠. 원래 잘 되는, 정말 잘 돼가지고 시선을 받기 싫어하는 데는 철저하게 숨기고 있죠. 이 가문의 또 원칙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족보예요. 로스차일드 가문 족보인데 그동안 내려오면서 이제 많이들 이제 퍼진 거죠. 세월이 지나면서. 그 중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예요, 여러분. 현재 이제 비즈니스 운영하는 이제 투자회사 중에서 에드몬드 로스차일드 그룹이라고 있는데 그 그룹과 이제 에스비아이랑 좀 연관이 있습니다. 이 에드몬드 로스차일드 그룹은요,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스위스에 일단 본사를 두고 가지고 위치해 있는데, 스위스에 이제 본사를 둬서 위치해 있고, 어, 여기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데인데, 여기가 이제 홈페이지예요. 홈페이지도 있더라고요. 사업부가 되게 다양합니다. 이렇게 뭐 부동산도 하고, 뭐 투자도 하고, 원자재도 하고, 뭐 되게 많이 합니다. 여러 가지 하는데, 이백오십 년 전통에 뭐 직원 이천육백 명 있고 십오 개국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현재 씨이오입니다. 이분이 씨이오고 Family Owned Group 해서 역시 베일에 가려져 있는 데죠.
이곳에서 직접 보고서를 낸 적이 있는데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일 보고서를 낸 적이 있는데 이게 좀 에스비아이를 검색하니까 몇 개 나오더라고요. 보시면 Key Contributor 해가지고 세 번째 보시면 SBI Holdings가 나오는데 에스비아이는 뭐 팔 점 칠 퍼센트, 리플 XRP 팔 점 칠 퍼센트의 뭐 비중을 뭐 holding하고 있고 해가 뭐 쭉쭉 나와 있어요. 에스비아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BI Holdings에 대한 뭐 얼마나 holding하고 있는지 나와 있는데 저도 이거 사실 해석하기가 그렇게 뭐 깔끔하게 해석이 안 돼요. 네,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비아이를 얼마나 몇 퍼센트 holding하고 있냐 했는데 좀 에드먼드 로스차일드 펀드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일 점 칠 퍼센트 나오는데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니까 잘 안 보여요. 공개가 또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 대충 그냥 에스비아이랑 로스차일드랑 좀 연관이 돼 있구나. 에드먼드 로스차일드로 해가지고 계열사로 해가지고 연관이 돼 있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또 에스비아이가 또 찾아보니까 SBI Holdings, Japan's SBI Holdings had a stellar run. 이 stellar가 stellar lumen 아니에요. 그러니까 놀라운 뭐 실적을 이뤘다. 이때가 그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초에 가지고 pumping이 일어났을 때예요. 리플 cryptocurrency 엑스알피가 이제 pumping을 해가지고 뭐 이때는 또 십일 퍼센트 또 holding하고 있었나 봐요. 엑스알피에서요. 에스비아이에서 또 십일 퍼센트 holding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뭐 이십삼 퍼센트 올랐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래서 에드몬트 결국 에스비아이, 리플, XRP 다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이제 중요하다. 사실 SBI Holdings에서 뭐 로스차일드 얼마나 제가 holding하고 있는지 볼래 했는데 잘 안 나와요. 오히려 우리가 배웠던 뱅가르드 그룹 있잖아요. 여기 나오고 있고요. 뭐 블랙락 우리 배웠잖아요. 여기 나오고 있고, 제이피 모건 우리 알-, 이미 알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나머지 위에 또 상위 그룹이 나와 있는데 아마 간접적으로 좀 투자가 돼 있는 게 많지 않을까. 이게 베일 속에 가릴 수 있는 게 작은 걸로 해가지고 여러분 이쪽에 투자하고 이쪽에 투자하고 이쪽에 투자하고 해가지고 결국 가다 보면은 뭐 다시 이쪽에 투자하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려져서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결국 간접적으로 해가지고 뭐 직접적 간접적에서 통제가 가능하다. 트위터에 한 분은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보고서인데 어, 에드모, 에드먼드 로스차일드에서 나왔던 그 보고서 여기서 이분이 또 에스비아이 세 번이나 또 언급했다 뭐 해가지고 나와 있는 거 보고 계시고요. 이게 이천십구 년 아까 나왔던 거 SBI holdings 나와 있고, 여기도 SBI holdings 나와 있고, 이천십팔 년에도 역시 여기 보시면 SBI holdings 해가지고 나와 있어요. 엑스알피라고 또 여기 또 언급돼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죠. 이때 해가지고 상당히 cryptocurrency에 대해서 이 에스비아이 회사가 관심을 뭐 보이고 있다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 건데 뭐 정확한 것까지 제가 뭐 해석은 솔직히 뭐 하지는 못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건. 자, 그래서 여러분 로스차일드도 어디랑 관련이 있습니까? 이코노미스트, 그죠? 로스차일드가 몇 퍼센트 holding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십일 퍼센트 holding하고 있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죠. 이 이코노미스트에서 나온 잡지 천구백팔십팔 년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이게 나왔죠. 이거 우리 알고 있는 거, 화폐 바뀌는 거 이루어졌습니까? 이제 좀 뭔가 보이려고 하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에드먼드 로스차일드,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로스차일드 가문 중에 한, 로스차일드 가문 중에 또 하나의 그 투자 운용한 됩니다. 여기도 또 많은 돈을 운용하고 있고, SBI Holdings를 또 언급했고 투자하고 있고, SBI Holdings는 또 알쓰리의 사, 그 사회 최대 주주이기도 하고 리플의 또 구에서 한 십 퍼센트 홀딩하고 있는 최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R3 Corda 나왔죠. Corda 플랫폼에서 어, 쓰는 게 또 XRP가 되기 전에 알쓰리가 또 리플 소송을 했는데 화해한 데가 어디다? 어, SBI Holdings다. 그래서 화해해서 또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조인트 벤처 또 설립을 하고, 여기서 처음으로 쓰는 어, 결제 코인, 암호화폐 코인을 또 XRP로 되게끔 해가지고 또 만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 관련 있는 겁니다. 관련 있는 거고, SBI Holdings에 아까 또 투자회사 봤는데 뱅가르드 나오고 블랙락 나오고 다, 다 어차피 다 돌고 돕니다. 모든 금융 이 세력들은요, 서로 다 돌고 돈다는 사실은 우리가 배우면서도 다, 배우면서도 더 이렇게 더 눈에 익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몰랐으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쓱 지나간 자료가 우리가 머릿속에 뭔가 좀 담겨져 있어야지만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이런 측면으로 볼 수 있겠구나. 그동안 우리 알쓰리, 알쓰리에 집중해서 봤는데 조금 더 위로 봤을 땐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이런 시각으로 우리가 볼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